코로나십구로 원격 수업이 일상화된 지난해 교육 격차가 벌어질 것을 걱정하는 목소리가 컸는데요. 서울의 한 학교는 학생 수가 많지 않아 등교 수업을 자주 할 수 있었고 작은 학교를 지원하는 교육당국의 특화 수업 덕분에 학생들의 만족도도 높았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국윤진 기자가 그 현장에 다녀왔습니다.
서울 성동구의 사근초등학교. 전체 인원이 백칠십여 명밖에 안 되는 이 학교는 한 학년에 두 개 반, 한 학급당 학생 수가 열다섯 명을 넘지 않습니다. 학생 수 삼백 명 이하의 소규모 학교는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까지 등교 인원을 자율로 결정할 수 있어 코로나 사태에도 상대적으로 등교 수업을 더 자주 할 수 있었습니다.
코로나 때문에 오 일 등교가 안 되는 학교가 되게 많잖아요. 그래서 오 일 등교가 가능하다 보니까 집에서 배우는 공부양보다 여기서 배우는 게 더 많은 것 같고.
서울시 교육청은 이런 소규모 학교 중 희망하는 곳을 서울형 작은 학교로 선정해 특색 있는 교육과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사근초는 지난해 서울형 작은 학교로 지정됐는데 독서, 문화예술, 체육 등 특화된 교육에 학생들의 호응이 높습니다.
학교 나오는 게 더 좋아요. 과학활동이나 뭐 놀러 가는 거나 이런 게 제일 기억에 많이 나요.
이런 이유 때문인지 올해 서울초등학교의 전체 신입생 수는 지난해보다 일 퍼센트 감소했지만 이 학교는 오히려 사십사 퍼센트 급증했습니다.
올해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학군에 있는 모든 학생들은 다 저희 학교로 오고, 심지어 저희 학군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또 저희 학교로 오는 친구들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가장 한 최근 육 년 중에서 가장 많은 수치가 이렇게 나올 수 있었습니다.
이처럼 작지만 강한 학교는 서울 시내에 모두 여덟 곳. 감염병 위기 속 소규모 학교의 가능성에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. 티비에스 국윤진입니다.